여행을 떠날 때 가장 중요한 동반자는 바로 믿고 맡길 수 있는 여행 가방이죠. 이 캐리어는 20인치, 24인치, 28인치의 다양한 크기로 준비되어 있어 짧은 주말 여행부터 긴 해외여행까지 완벽하게 대응합니다.
Artlist.io.
견고한 하드 케이스로 충격과 외부 충격으로부터 소중한 소지품을 안전하게 보호하며 감성적인 디자인과 세련된 컬러로 여행의 스타일까지 더해줍니다. 가볍고 이동이 편리한 바퀴와 인체공학적 손잡이로 손쉽게 운반할 수 있어 여행의 피로를 덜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넉넉한 수납 공간과 효율적인 내부 구조 덕분에 짐 정리도 간편하며 내구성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캐리어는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